사도행전 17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선교 여행 중에 드로아에서 비두니아 터키 내륙으로 가고자 애썼으나 밤에 마게도냐 사람들이 가서 건너와 우리를 도우라는 그 환상을 보고 그 여행 경로를 바꾸어서 바다를 건너갑니다. 그래서 첫 성, 가장 대표적인 강력한 성, 황금이 많이 나는 그 마게도냐 중에 첫 성 빌립보 성에서 전도를 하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도착한 성이 바로 오늘 데살로니가입니다. 데살로니가. 두 번째 도착한 곳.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에 도착하자마자 먼저 유대인들의 회당에, 자기 동족들이, 그죠? 유대인 10사람만 모이면 회당을 짓거든, 무조건. 하나님 우선이거든. 그죠? 그래서 그 회당에 들어가서 전도하는데 새 안식일 3주 동안 성경을 강론합니다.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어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먼저 증언하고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합니다. 야, 구약의 선지자들이 그리스도가 오신다 그랬는데, 메시아 오신다 그랬는데 그 메시아는 반드시 해를 받고 죽어야 된다. 그리고 살아나시려고 했다. 그분이 누구냐? 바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해를 받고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바로 그 예수가 그 메시아다! 라고 성경을 강론해서 구약을 쫙 설명한 거예요. 몇 주 동안? 3주 동안. 그 3주 만에 이 데살로니가 성에서 뭐가 생겼어요? 교회가 생겼어요. 세 주 설교 듣고 교회가 생겨버렸어요. 그들이 들으니까 맞거든. 그가 구약을 쫙 풀어서 하니까 예수님이 메시아가 맞거든. 그런데 복음이 선포되고 하나님의 교회가 생기면 제일 열받는 사람 누구예요? 율법주의자들이요. 그 안에 복음이 없는 사람들이요. 행위구원, 내 노력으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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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구원받는 줄 아는 그런 사람들. 누구죠? 먼저 거기서 기득권을 잡고 있던 회당을 만들었던 유대인들이에요. 많은 헬라인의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를 그리스도라 예수를 믿게 되어서 교회가 되니까 제일 시기한 사람들 누구냐? 유대인들이었어요. 율법주의자들. 그들이 저작거리에 나가서 사람들을 막 선동질합니다.
밥그릇 싸움 하는 거죠, 그죠? 우리가 해당 주인인데 감히 너희들이 들어와서 지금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교회를 만들어? 이거 아닙니까? 맞죠? 내 밥그릇 내놔라 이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이 가이사 로마 황제의 영을 거역하고 다른 임금을, 다른 주를 섬기게 하는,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역적들 아닙니까? 그죠? 그 시대에 모반자들이잖아요. 그런 악한 자들이라고 막 모함합니다. 그렇게 소동을 확 일으켜요. 소동. 사단의 세력들이 하는 게 늘 하는 게 뭐예요? 소동이에요, 소동을. 교회는 조용한 부흥하거든. 하면 소동을 일으켜. 그러니 지금 잡히면 어떻게 해요, 이제? 로마의 황제를 대적한, 로마의 황제가 황제가 아니고 예수가 황제라고 말한 모반 세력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러면 도망가 버렸어요. 그럼 죽잖아요. 복음 전해야 되는데. 근데 찾아보니까 사도 바울이 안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누구를 잡냐? 야손. 그 사도 바울을 자기 집으로 들이고 맞이했던, 그래서 예수 믿었던 그 야손과 그 교회들을 핍박하는 거예요. 잡아가두고. 그리고 야손은 죄가 없거든. 그죠? 그래서 보석금 내고 풀려났잖아요. 아니, 사도 바울이 가서 3주간 복음에서 교회가 생겼는데 대역 증인으로 몰려서 쫓겨났고, 그것 때문에 3주 만에 생겨난 교회들은 온갖 핍박과 고난과 사람들이 멸시받는 그런 상태에 있었다. 그게 어디예요? 데살로니가 교회. 바울이 도망쳐 나와서 아마도 지금 고린도에 있는 것 같아요. 고린도에서 다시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 소식 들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편지를 쓴 것이 데살로니가서예요. 첫 번째 편지가 데살로니가 전서, 오늘 본문. 1절 보십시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야, 너희들 지금 예수님 복음 때문에 3주 설교 듣고 예수 믿어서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그 예수님 복음 때문에 지금 고난을 당하고 믿음을 팔아버리지 않고 버리지 않고, 어디 주일날 설교처럼 버리지 않고, 그죠? 어떻게 했죠? 믿음을 지키고 있구나. 그것이 뭐예요? 너희가 예수 안에 있구나, 맞죠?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그죠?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한다.
역적 죄인들을 몰렸는데도 예수 부인하지 않고 지금 교회를 지키고 있잖아요. 그죠? 예수 안에 있는 거잖아요. 고난 중에서도 맞죠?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은혜가 뭐예요? 복음이죠. 십자가잖아요. 그죠? 그 예수님의 복음이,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그리고 그 예수님의 통치를 받음으로 주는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나는 기도한다, 원한다. 그리고 2장 2절에서 분위기가 또 확 바뀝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뭐 한다고요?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한다. 왜 감사할까요? 그 고난 당하는 자들이 믿음 안 버리고 믿음을 지키고 있으니까, 맞죠? 왜 기억합니까? 그 고난 가운데서 끝까지 믿음을 지켜내야 되기 때문에, 맞죠? 네? 그 감사의 구체적인 이유는 뭐냐? 7절과 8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아니, 3주 설교도 꼭 생긴 교회가 지금 대역 죄인들을 몰려서 핍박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그 복음 목숨 앞에서도 안 버리고 지키고 그 복음의 말씀대로 살아내서 모든 믿는 자들과 온 아시아에 믿는 자의 소문이 나는 거예요. 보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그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그런 일이 벌어졌느냐? 그게 가능하냐 말이죠. 5절과 6절 보십시오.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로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말로만 복음 들은 게 아니고 그들은 성령으로, 그죠? 하나님의 능력과 확신으로 복음을 받아들여서 그래요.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은, 사도 바울이 먼저 본을 보여주면서 복음을 전해되는 거죠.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다.
말씀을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사람은 달라집니다. 외식하는 바리새인이 될 수도 있고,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자가 될 수도 있고, 오히려 그 말씀을 대적하고 방해하는 자가 될 수도 있고. 말씀을 어떻게 받느냐 제일 중요한 거예요. 말씀을, 바른 복음을 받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자라게 하십니다. 주일날 설교했지 않습니까? 골로새서 1장 6절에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바른 복음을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그 바른 복음 깨닫고 나면 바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그게 복음의 능력 아닙니까? 내가 정말 바른 복음을 듣고 내가 정말 그 바른 복음을 깨달았다면 사람은 그냥 있을 수 없어요. 복음 따라 살게 돼 있어요. 3주만 설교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대역죄인, 지금 목숨이 날아갈 정도의 그런 핍박이 있는 그런 죄인으로 몰려도 복음 안 버려요. 복음은 생명이거든요. 그리고 그 복음 따라 살아낸다고요. 그래서 온 아시아에 소문이 나잖아요. 그죠? 이 어린 교회가. 지도자도 없는데, 목사도 없는데 지금. 그게 복음이에요. 능력이에요. 어떤 열매가 있었습니까? 어떻게 자랐습니까? 3절 보십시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첫째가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요. 믿으니까요. 한 역사잖아요. 그죠? 믿으니까. 안 믿으면 역사도 없는 거예요. 삶 속에서 계속 하나님 살아계신 역사가 일어나는 사람들은 믿는 자예요. 교회를 20년, 40년, 50년 다녀도 안 믿는 자는 역사가 없어요. 믿음이 역사를 일으키는, 믿기 때문에 하나님 일하시잖아요. 그죠? 그 믿음 보시고. 안 믿으면 내 생각, 내 고집, 내 욕심 따라 살아가는 거야. 할 수 없어요. 그럼. 못 내려놔요, 절대로 자기를. 그러니까 소리치고 얼굴 붉히고 훼방하고 그런 거예요. 믿음은 그런 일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 맡기는데 왜 싸워요? 왜 화내요? 왜 목소리 높여요? 그런 게 없어요. 사랑의 수고. 믿으니까. 예수님께서 나 같은 사람을, 이 죄인을 사랑하시는 깨달으니까 당연히 뭐예요? 수고하는 거예요. 교회 와서도 밥만 먹고 가는 사람이 있고 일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죠? 차이가 뭐예요? 복음을 얼마큼 깨달느냐의 차이예요. 복음을 정말 깨달으면요. 주일날도 말씀했지만 우리 교회 그러면 얼마나 많습니까? 말 안 해도 자기 알아서 보일러 다 점검하고 문 쓸고 밥하고 자기 돈 내서 선교 매년 안 빠지고 여러분 7년 8년 매 휴가를 반납하고 농어촌 가시는 게 쉽습니까? 그 기적입니다. 미안하지만. 저 우리 앞에 정장이 계시지만 존경스러워요. 그냥 하시는 거 아니에요. 복음을 못 깨달으면 절대 그런 거 못해요. 한 번은 가겠지. 생색내려고, 그죠? 여러분, 이 복음을 깨달으면요, 반드시 사랑의 수고가 같이 따라가요. 섬김 받으려고 하지 않아요. 섬김 받으려는 사람들은 뭐냐? 복음 못 깨달은 사람들 그냥. 섬기려는 자들은 복음을 깨달은 자예요. 왜? 십자가를 깨달으면 당연한 열매니까. 그래서 열매로 안다 그러잖아요. 저 사람은 교회 와서 섬기는 사람인가 섬김 받으려는 사람인가. 청소가 안 돼 있어. 그러면 어이구 바빴나 보네. 내가 청소하는 거 섬기는 자, 복음 깨달은 자. 근데 와서 여기 왜 청소 안 되냐고 와 막 그 사람 뭐예요? 복음 못 깨달은 사람이에요. 섬김 받으려는 자예요. 그게 복음을 깨달은 자와 못 깨달은 차이예요. 화장실 문이 안 열려있다. 어이구 교회끼리 바빴구나. 막 올라서 키 좀 주세요. 열어주는 거. 우리가 다음 사람 빨리 화장실 거 아니에요. 맞죠? 그 섬기는 자, 복음 깨달은 자. 못 깨달은 자는 왜 교회끼리 막 올라가냐고 막 소리 지르는 사람. 섬김 받으려는 자. 교회 와서 어떤 문제 오면 그 문제를 해결하고 본인이 희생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복음 깨달은 사람. 그걸 가지고 막 시비르고 소리치고 교회를 소란케 하는 사람. 복음 못 깨달은 높아지려는 자. 율법주의자예요. 열매로 다 나타난다니까요. 3주 설교 들었는데도 복음을 믿으니까 깨달으니까 어떻게 돼요? 은혜를 깨달으니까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가 나타나잖아요. 바로 그냥 그 역적을 몰라 목숨이 경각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죠? 그런 사람이요, 환난과 핍박에 가면 마음이 강팍해지 누구나 다, 그죠? 왜? 조급하니까 확 빨리 되고, 그죠? 그렇죠, 일단. 근데 지금 역적으로 몰렸는데도 믿음의 역사와 사랑 속에 있단 말이에요. 왜? 복음을 진짜 깨달았으니까요. 정말 복음 깨달은 사람은 위기 때에 더 헌신하잖아요. 맞죠? 내가 죽겠습니다 나가잖아요. 그죠? 그게 복음이란 말이에요. 능력이란 말이에요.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하라. 소망의 인내가 뭐예요? 주님의 다시 오시는 심판.
천국을 바라보지 못하면 절대 이 세상에 헌신할 수 없어요. 복음 따라 못 살아요. 그죠? 이 땅이 단데 왜 내가 그렇게 살아? 내가 왜 손해봐? 내가 왜 헌신해? 천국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소리 지르고 높아지려고 하는 거지. 성경 말씀 낮아져야 천국에서 높아진다 그랬으면 낮아지려고 해야지. 맞죠? 그걸 믿는다며. 못 믿으니까 교회에서 높아지려고 애를 쓰잖아요. 복음 없는 사람들 다. 정말 복음 깨달았으면 말씀대로 낮아져야 높아질 거예요. 낮아지려고 애를 쓰겠지요. 정말 믿는다면. 그래서 열매로 하는 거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3주 설교 듣고도 복음을 깨달으니까 이런 열매가 일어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온 아시아에 믿는 자들이 본이 됐단 말이에요. 그게 믿는 거니까. 역적으로 몰려도 교회 목사가 없어도 그게 교회란 말이에요. 그게 믿음이란 말이에요. 10절 보십시오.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라. 그들의 소망은 뭐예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게 믿음이잖아요. 그날에 다 갚아주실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예수를 소망하는 거예요. 그 예수를 소망하니까 지금 역적으로 몰려 죽음 앞에 있고 핍박을 당해도 그 예수를 바라보니까요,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고, 그죠? 그 위기 가운데서, 그죠? 사랑의 수고 그들 써 있는 것이고요. 목사가 없어도 인정받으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소망이 있네요. 주님 오시면 갚아주실 거야. 그때 주님은 우리의 심판 주시오, 우리의 구원 주시오. 그걸 믿으니까 소망 인내를 가지고 그 어려운 고난 가운데서도 꿋꿋하게 믿음을 써서 온 아시아의 본이 되는 소문이 나잖아요. 우리 신창교회 모든 성도들은 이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처럼 교회는 오래 다니고 오래 믿었다고 믿음이 좋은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그 예수 복음을 참으로 깨달았느냐 못 깨달았느냐. 오늘 처음 나와서 깨달으면 딱이에요. 못 깨달으면 100년을 다녀도 그냥 살다가 죽는 겁니다. 누가 크냐, 누가 높으냐, 누가 이렇게 그러다 죽는 거다. 그 세상이잖아요.
복음을 참으로 깨달아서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 열매가 가득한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하여서 우리가 믿는 자가 어떤 삶을 사는지를 다시금 확인하게 하시고 믿음이 무엇인지를 다시금 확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을 믿음으로 하루를 믿었건 100일을 믿었든 그 바른 믿음으로 믿기 때문에 믿음의 역사가 우리 속에서 일어나게 하시고 주님의 놀라운 그 사랑을 깨달기 때문에 사랑의 수고가 항상 넘쳐나게 하시고 다시 오실 주님을 믿기에 믿음의 그 인내, 소망의 인내가 우리 안에 가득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셔서 모든 믿는 자들에게 본이 되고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믿음의 교회가 되도록, 하나님의 교회가 되도록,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그 믿음으로 살고자 주의 말씀을 듣고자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며 나와 예배드리고 이 말씀 붙잡고 나가도 성령을 살고자 하오니 우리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새 힘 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